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오늘은 11월 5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테슬라가 조금 이제 변동성이 세졌죠. 그러다 보니까 5%대 하락이 나왔고요. 이 주가가 이제 444불 위에서 거래가 종료가 됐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현재 프리장에서는 0.6%, 약간 어제 낙폭에 대한 반등이 살짝 나오고 있는 흐름이고요. 아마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딱 누가 봐도 여기 저항 라인이죠. 이 저항 라인까지 올려줬다가 밑으로 좀 급하게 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테슬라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낙폭과대가 형성이 됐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이 고점 부근에서 낙폭과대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우선은 옵션 때문으로 보고 있어요. 보통 이제 이 글로벌 자산 펀드들이 옵션을 청산을 할 때 만기일 기준으로 2주 정도 전에 이제 청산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11월 5일이고 이 옵션 만기가 앞으로 2주 뒤에 21일입니다. 그래서 이 옵션 만기 2주 전에 이 대량 물량이 청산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리스크를 줄이면서 남은 물량을 또 진입을 하고 청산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옵션 만기 2주 전이 이 변동성이 큰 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긴 한데 우선은 테슬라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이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여기까지 잡아놓고 대응을 하시면 괜찮다라는 말씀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조금 크게 빠지긴 했지만 추세가 바뀌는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테슬라가 이번 주도 그렇고 다음 주도 그렇고 이 저점에 대한 인식이 많이 높아질 거거든요. 이 저점이 어느 시점에 잡힐 건지 이거를 또 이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봤을 때는 저점이 이번 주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돼요. 다음 주 정도에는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는데 다음 주에 이 눌림목이 나오는 거는 크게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번 주에 저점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을 모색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매 전략을 잡아야 될 때는 이번 주가 테슬라의 이 매수 타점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테슬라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충분히 공략을 해봐도 괜찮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테슬라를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시거나 아니면 이 변동성이 커지는 것을 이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11월 이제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7일이거든요. 11월 7일 날 일론 머스크에 대한 보상안이 결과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대응하셔도 늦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큰 문제가 나올 걸로 생각하진 않습니다. 물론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다 보니까 이 노이즈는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주식을 함에 있어서 노이즈가 발생이 안 되는 종목들은 없기 때문에 이 노이즈를 나쁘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노이즈를 결국에 해소를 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더 강한 상승 탄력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이 전반적인 증시의 영향을 받고 있지만 결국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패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나스닥 지수 선물을 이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25,700포인트, 여기가 이제 어제 장중에 크게 이탈이 나왔죠. 장대 음봉으로 결국에는 갭을 메꿔줬습니다. 갭을 메꿔줬고, 그리고 오늘 프리장까지 좀 더해 보면은 25,200포인트 앞선 구간에서 저항대 영역이죠. 저항대가 지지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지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일봉 차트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 여기서 뭐 도지형 캔들이나 망치형 캔들 만들어 줄 수도 있겠죠. 그럼 여기서 보통 밑으로 더 빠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부정론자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 이 자리가 이제 손절 물량이 많이 나가는, 흔히 말해서 이 리스크 관리 물량이라고 저는 말을 하거든요. 이 리스크 관리 물량이 빠져나가고 다시 한번 이 저점 매수가 들어오면서 강한 반등을 모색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이번 주에 대한 절대 절호의 이 매수 기회로 저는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빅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공포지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나스닥이랑 다우지수랑 역상관 관계에 있는 지수로 보시면 됩니다. 빅스가 올라가면 나스닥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빅스 지수가 20을 넘어섰습니다. 여기가 돌파가 나오면서 약간 단타성 물량이 청산이 일부가 됐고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첫 번째로 우선시하는 펀드 자금 입장에서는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일부 청산을 해야 되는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화가 되면 이 펀드 매니저의 단독 결정으로 이제 주식들을 끌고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각 기업이나 투자 회사들만의 규제가 있습니다. 결국에 수익 나고 있는 종목들은 비중을 일부 줄이고 그리고 이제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되는 이런 규제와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 패시브 자금이 약간 빠져나가는 과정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딱 여기 이제 차트로만 봤을 때는 여기 위에가 적지 않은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거래량이 실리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돌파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건 이제 극악의 확률로 저는 보고 있고, 이번 주까지는 흔들어 주다가 만약에 다음 주에 빅스 지수가 치고 못 올라가는 경우에는 여기서 다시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 18포인트의 지지 테스트가 높은 확률로 나올 수가 있고, 여기서는 또 이제 무섭게 이탈이 되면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전 세계 글로벌 지수가 이렇게 위쪽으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딱 여기 있는 자리 있죠. 여기 있는 자리는 단기 고점에 대한 1차적인 매물 소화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파동을 알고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여기서 1파가 형성이 되고 제가 말씀드린 이 18포인트나 18.5포인트 여기죠. 여기서 이제 눌림목을 형성을 하고 다음 파동으로 만들게 되면 여기가 상승 1파와 3파로 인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20포인트가 재돌파가 나오는 과정에서는 앞에 나왔던 이 파동의 기울기보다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올릴 수 있는 이런 패턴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수가 또 큰 폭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비중을 살짝 줄이는 거는 맞지만 전반적으로 이 테슬라 같은 종목들 있죠. 매도를 해야 되는 시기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투자 심리가 흔들릴 수는 있죠. 위로 아래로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관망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증시가 흔들리는 원인에 있어서도 별다른 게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이전부터 나왔던 이 AI 버블론이 다시 한번 이 부각이 되면서 차익 매물도 나오고 그다음 뭐 손절 물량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심화되는 과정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제가 살짝 의아한 게 뭐냐면은 일주일 전에는 그러면 이 버블론이 안 나왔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 버블론은 항상 시장에서 노출이 돼 있는데도 오히려 일주일 전에는 강세가 나왔고, 그러면 일주일 만에 버블론이 더 심해진 것도 아닌데 오히려 증시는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 보니까 조그만한 이슈에도 이 변동성이 커지는 거죠. 이 투자 심리가 굉장히 극명하게 갈리는 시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죠. 이 빌 게이츠의 말을 좀 빌려보면은 현재 AI 버블이 1990년대 이 닷컴 버블과 유사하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막대한 자본을 쏟아붓고 있지만 결국 일부는 실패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면서 약간 비관론적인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는 1630년대죠. 이 네덜란드의 튤립 사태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튤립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수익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긴 버블이 터졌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실제 존재하는 이 AI 기업들의 경우에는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리지워터 창립자 레이 달리오의 말을 또 빌려보면은 AI 붐이 미국 대형 기술주 중심의 버블을 만들고 있다고 경고를 하긴 했지만 아직 이 붕괴할 만한 단계는 아니다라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결국에 전환점을 어디로 내다보고 있냐면 미국 연준이죠. 이 페더에서 금융 완화 정책을 걷어들일 때가 그때가 전환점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페더에서는 금리를 지속적으로 지금 인하하고 있는 추세란 말이에요. 금리를 인하하고 있는 추세라는 거는 결국에 이 양적 완화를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내다볼 수가 있는데, 양적 완화가 이번 연도에 끝나고 다시 이제 금리 상승 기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게 내년에도 미국 쪽에서 더 많은 돈이 풀릴 수 있다라는 이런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결국에 트럼프는 이 중간 선거를 앞두고 다시 한번 지수를 끌어올려야 지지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엄청난 돈을 쏟아 부으면서 위험성 자산이죠. 주식, 그리고 코인, 그리고 부동산까지 이런 자산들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AI 버블론에 대해서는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걱정할 만한 단계는 아닌 것으로 저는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 이 비트코인 얘기가 나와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차트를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10만 달러죠, 여러분들. 여기 이제 10만 달러 저점 지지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아직까지는 뭐 확실하게 이게 지지가 나온 거라고는 말씀을 드리기 좀 애매하긴 한데, 이런 이 꼬리 자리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 이제 꼬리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 낙폭과대에 대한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과정으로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비트코인의 차트도 같이 보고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제가 지금 생각하는 이 코인의 시장은 딱 여기 있는 자리 있죠. 여기 자리에 이 10만 달러 자리. 여기가 살짝 이탈이 돼도 괜찮습니다. 여기 살짝 이탈하고 이 손절 물량 받고 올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지금 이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 저점 매수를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별적으로 이 매수를 좀 공략을 하고 있긴 한데, 코인 시장 보시는 분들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의 변덕이 약간 이 시장의 변동성을 또 키우고 있기도 합니다. 경주 에이펙이 끝난 다음에 이 엔비디아의 칩을 중국 수출을 이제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막판에 또 변심이 나오면서 참모진이 전원 반대를 하고 결국에 이 엔비디아의 최신 칩이죠. 이 블랙웰 GPU를 중국 쪽에는 수출을 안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중국 쪽에만 해당된 게 아니라 미국 이외에 어떠한 국가들도 블랙웰을 소유할 수 없다라는 이 발언을 트럼프가 했거든요. 이런 발언 때문에 다시 한번 이 AI 패권 경쟁에 대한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시장이 긴장을 하고 있는 이런 흐름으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장 자체가 조그만한 이슈에도 이 변동성을 보이는 투자 심리가 굉장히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추세가 전환이 됐다라고 판단을 하기보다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게 연착륙입니다. 여러분들.
연착륙이 이렇게 잘 되다가 이게 매물 소화 과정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급등을 만들어내는, 그래서 지금 시점은 연착륙의 과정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은 연착륙의 패턴을 보이면서 증시가 가벼운 조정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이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 CEO에게 최대 1조 달러 주식 보상안을 주는 안건을 이번 11월 6일 날 주주총회에서 표결할 예정인데 노이즈가 좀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 노르웨이 국부펀드에 있어서도 반대를 또 던졌습니다. 이 국부펀드는 이 보상 규모가 지나치게 크고 그리고 지분 희석 우려와 이 핵심 인물 리스크 완화 장치가 부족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세계 최대 의결권 자문사 ISS 역시 권고를 한 상황이고, 미국 내 노동단체들도 테슬라를 되찾자라는 운동을 벌이면서 맞서고 있습니다. 반면 보상안에 대해서 반대만 던지고 있는 기관만 있는 게 아니라 캐피털 같은 이런 일부 기관들은 이 머스크의 리더십을 이유로 찬성 입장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이사회는 이 안건이 부결되면은 머스크가 회사를 떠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죠. 머스크는 반대 세력을 기업 테러리스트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총이 이제 11월 6일 날 개최가 되면 안건 통과 시에 머스크의 지분율은 현재 13%에서 25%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보상안 반대 이슈에 따라서 테슬라 주가도 거의 한 4%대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노이즈에 따른 이 변동성이 심화되는 시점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선 어제장으로만 봤을 때는 주봉 캔들을 보시면 어제 장으로만 봤을 때는 여기 저항 라인 있죠? 여기가 쉽게 돌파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결국에 이 돌파 조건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거래량이죠, 여러분들. 거래량이 이전에 발생됐던 거와는 다르게 많이 발생이 돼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테슬라가 신고가가 기록되기 이전의 자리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지금 테슬라 주가가 잘 올라와줘서 웬만하면은 이 테슬라 주주분들을 다 수익권으로 유지 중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슈팅이 나오게 되면 엄청난 이 매도 물량이 쏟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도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이 매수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매수자들이 선택하는 길은 이 자리에서 한 번쯤은 흔들어 주기만 해도 매물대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이 세력의 흔들기가 높은 확률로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을 드렸고, 월봉 차트를 보셨을 때도 이때까지만 해도 25년도 초반이죠. 이때 이제 첫 번째 고점을 형성했을 때는 앞에 전고점 부근에서 강한 차익 매물이 쏟아졌죠. 여기서 차익 매물을 쏟아주고 그 다음에 저점 매수가 재차 유입되면서 새로운 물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두 번째 고점을 형성을 했기 때문에 앞선 이 고점에서 형성됐던 이 차익 매물 출회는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걱정할 만한 이슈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 심리는 지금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여러분들은 지금 편안하게 관망을 하시면서 증시 전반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 흔들기를 잘 버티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의 이 투자 심리를 굳건하게 유지시켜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정보의 한계를 돌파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테슬라를 중장기로 갖고 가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런 기본적인 펀더멘탈 가치 분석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테슬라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가 결국에 나중에 1000달러까지 가겠지만 이 1000달러까지 갖고 가는 분들이 있고 갖고 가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정보의 한계와 여러분들의 이 투자 심리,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이 멘탈이라고 하죠. 이 멘탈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계속 목표가를 끊어서 갖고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리포트를 하나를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 앞서 이 굉장히 유명한 월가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한 리포트입니다. 2020년도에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극명하게 올라가기 이전부터 주가가 10달러의 위치에 있을 때부터 목표 주가를 400달러까지 예상을 하고 분석을 해놨던 분인데, 이번에 2025년도에 새로운 리포트를 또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2030년도죠. 앞으로 5년 뒤에 테슬라가 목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리포트가 발행이 됐습니다. 거기에 대한 근거도 합당한 근거가 다 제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리포트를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차원에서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료 버전으로 구매를 해서 보관을 하고 있는데, 우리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늘리기 위해서 그리고 수익 많이 나시라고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의 아래쪽을 보시면 조회수가 있습니다. 이 조회수 오른쪽에 더보기 버튼이 있는데 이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구독자 이벤트, 미공개 정보, 테슬라 리포트 전달, 2030년도 목표 주가 포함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뜰 거고요. 연말 세력 매집주 공개, 구독자 간단 설문이 나옵니다. 질문이 딱 이렇게 나오면 알맞은 이벤트에 참여를 하고 계신 겁니다. 1번 600달러 넘긴다. 2번 개미 털고 내년에 1000달러 간다. 3번 잘 모르겠다. 이 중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를 체크하시고 밑에 여러분들이 리포트를 받아보실 연락처 여기다 작성하신 뒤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10초 정도만 여러분들이 시간을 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리포트 전송드린 다음에 제가 연락처는 다 전부 삭제를 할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신에 여러분들 리포트 받아보셨으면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좋아요, 구독 한번 받기 위해서 열심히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무리 전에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제가 조건 검색식이랑 이 급등주 매매하는 방법을 같이 동봉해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매매 전략이 있다라고 하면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면 되시고요. 아직까지 이 매매 방식이 장착이 안 되시거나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조건 검색식이랑 이 급등주를 매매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같이 전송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법 여러분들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내년에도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